와, 찾았다. 와, 이 넓은 산을 다 뒤져가지고 찾았네. 와, 인간 승리. <laughs> 아, 이분 우리 십 대, 십일 대조 할아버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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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대단. 아, 내 붓도 가져왔어. 아, 붓 왜 가져왔냐면, 하, 이거 비석 닦으려고. 어휴, 와, 와, 유물이야, 유물. 이거. 이 묘는 진짜 이백 년이 넘은 거지. 와, 이거 봐봐. 비석에 습이 차 있으니까 안 마른다. 와, 와, 와. 이 할아버지가 정말 대단하신 분이래. 아, 선비사자 있네. 박사공. 여기 진주 강. 아, 와, 매산자 산. 아, 아, 야, 아, 보자. 자가, 아, 여기 할아버지네. 자. 와, 내 참, 요즘 <laughs> 역사학자가 다 됐네. 아, 여긴 아버지 이름. 맞나? 아, 이거 찾아봐야 되겠다. 일단 찍어서 찾아보고. 아, 요즘 뭐, 야, 한번 몰라도 돼. 그거, 구글에 이미지 검색하면 다 뜨거든. 아, 이런 것도 재밌어. 예, 다 찾아보고 이렇게 하는 거. 아, 조상이잖아. 그, 내 조상님이 어디에 계신지는 알아야 되고, 또, 이 집안을 이렇게 삼백 년 동안 어떻게 보면 지켜주신 분이잖아. 그럼 찾아야지. 와, 자리가 참 좋네. 와, 여기 봐봐.
이게 우리 집안 어떻게 보면 발복터네. 와, 이, 이 능선이 요렇게, 저 능선이 절벽처럼 이렇게 딱 돼 있더라고. 그러면 비가 쳐도, 비가 치는 부분은 저 정도 뿐일 거 아니야. 와, 그래서 이 봉분이 다 살아있는 거네. 와, 나무는 한번 쳐야 되겠다. 봐봐. 요 무덤터 말고는 이렇게 보면 계곡이 다 있어. 와, 이거 봐봐. 계곡이잖아. 와, 기가 막히게 썼네. 묘를 요 계곡 옆에. 그러니까 계곡 중간에 남은 땅에다가 땅에다가 묘를 쓰신 거야. 하, 저기도 계곡이거든. 오, 아, 일단 난 이거 해야 되겠다. 하, 비문 해석을 또 해봐야지. 와, 이 바위 한번 보여줄까? 이거 봐봐. 되게 예쁘지? 또 뭐라고 적어, 적어놨네. 없어져서 그러는데, 누가 적어놓은 건가? 와, 바위 크기 봐봐. 와, 서쪽, 와.